그럼에도 오늘 다시 이 얘기를 하려는 건요. 당시 국빈방문 준비단의 일원으로 참여했던 분이 저희에게 단독 제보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제보자가 직접 들려준 그날 밤 런던에서 벌어졌던 일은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내용을 조금 더 한참 뛰어넘는 것이었죠. 제보의 신뢰성 담보를 위해서 제보자의 신원 확인을 거쳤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국회 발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사일 밤 열 시 박근혜 대통령은 이렇게 런던 히드로 국제공항에 도착합니다. 삼 박 사 일 일정의 시작이었죠. 국빈 방문이었기에 숙소는 버킹엄 궁으로 정해졌지만 밤 열 시에 도착했던지라 첫날 숙박은 부득이하게 런던 시내 중심가 힐튼 호텔로 정해졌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의 팔 할 이상은 박 대통령이 힐튼 호텔에 머물렀던 약 열두 시간 동안 있었던 일들에 관한 것입니다. 박 대통령의 영국 방문은 청와대와 영국 주재 한국 대사관 주도하에 치밀하게 준비됐습니다. 작전명은 대평원. 바로 이 대평원 작전에 참여했던 A씨는 이날의 비밀과 관련해 직접 보고 들은 내용을 저희 제작진에 알려왔습니다. 자, A씨는 그날 저녁 호텔에 도착한 엄청난 규모의 대통령 개인 수화물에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특히 성인 남성 세 명은 좋게 들어가고도 남을 크기의 옷장이 네 개나 이렇게 실려왔더라는 겁니다. A씨는 이 안에 담겨있는 대통령의 옷들을 보면서 이 많은 옷을 도대체 언제 다 입을 생각인 건가 하면서 기가 찼다고 하더군요. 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호텔 직원들이 대통령 전용기에서 내린 스티로폼 박스를 옮기면서 갑자기 비린내가 난다며 코를 움켜쥐더라는 겁니다. 자, 뭔가 하고 그 박스의 뚜껑을 열어봤더니 이렇게 활전복이 있더라는 겁니다. 대통령이 아침엔 죽을 챙겨 먹는다면서 한국에서 이렇게 활전복을 공수해 왔더라는 거죠. 자, 한 대사관 직원이 대통령을 지근거리에서 보좌하고 있던 윤전추 행정관에게 물었답니다. 아니, 국빈 방문이라면 영국 정부에서 다 알아서 해주는데 무슨 해산물까지 챙겨왔냐고 말이죠. 윤전추 행정관의 답변은 이랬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임금님 드실 건 수라간에서 별도 관리했잖아요. 대통령님 식사 재료를 따로 준비하는 건 당연한 일 아닌가요?
대통령이 호텔방에 들어가기 전 준비단은 모든 걸 완벽하게 세팅해놔야 했습니다. 특히 방 곳곳 라벨을 붙이는 일은 무엇보다도 중요했습니다. 자, 그동안 카더라로만 전해져 왔던 바로 그 대통령의 라벨, 저희가 처음 공개합니다. 자, 바로 이 사진입니다. 욕실 샤워기 작동 방법을 우리말로 깨알같이 적어놓은 바로 이 라벨. 이것이 바로 저희도 얼마 전 소개해드렸던 대통령의 라벨입니다. 자, 현재 런던에 체류 중인 A씨는 국내 뉴스를 빠짐없이 챙겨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A씨가 주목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옷에 닦은 핸드폰을 최순실에게 건네주던 바로 이 사람, 이영선 행정관입니다. A씨는 이영선 행정관이 대통령의 일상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일 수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왜? 그날 밤 호텔에서 자신이 직접 목격했던 그 장면 때문에 말이죠. A씨는 이영선 행정관이 대통령과 관련한 핵심 의혹을 풀어줄 키맨이라고 지목했습니다. 청와대가 윤전추 행정관은 대외적으로 공개를 하더라도 이영선 행정관만큼은 지금까지도 꼭꼭 숨겨놓는 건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느냐고 말이죠. 자, 자세한 얘기는 들어가서 전해드리겠고요. 오늘 국회 기사 제목은 되짚어본 대통령의 하룻밤, 이렇게 정해.
김어준입니다. 박 대통령과 최순실 그리고 비서진들은 대포폰을 사용했다. 특검의 수사 결과죠. 어제는 그런 대포폰을 최순실의 개인 비서 노릇을 한 청와대 이영선 행정관의 후배가 운영하는 휴대폰 대리점에서 개설했다는 사실까지 밝혀졌습니다. 생각해보면 기가 막힐 일입니다. 세계 어느 나라 대통령이 자신의 비서진들과 대포폰으로 상시 통화하고 그리고 그 대포폰은 비서진의 민간인 지인을 통해서 주기적으로 대량으로 공급받습니까? 대통령까지 갈 것도 없습니다. 일개 주민센터도 그렇게는 안 돌아갑니다. 사기업도 그런 것은 없죠. 사장과 직원들이 항상 대포폰으로 통화하고 몇 개월마다 폰을 전부 교체하고 그런 회사가 있나요? 범죄 집단 말고 그런 곳이 있습니까? 항상 대포폰을 사용하는 사람은 자신이 하는 일이 세상에 드러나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걸 스스로 자각하고 있는 겁니다. 박 대통령은 아무것도 몰랐고 오로지 국정운영만 생각했다는 말을 그래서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국정운영을 왜 대포폰으로 합니까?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이 대포폰 이야기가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청와대에서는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했죠. 네.
예, 펄쩍 뛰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어, 거의 뭐 코웃음을 치는 정도 반응을 했는데 요즘은 반응이 없어요.
네, <laughs> 할 수가 없죠.
<laughs> 요즘은 반응이 없는 것이 어, 너무 구체적이고 게다가 번호가 나와버렸어요. 번호가.
예.
네. 어제 관련 뉴스가 많이 나왔죠?
네, 티비조선이 번호를 특정해서 보도했습니다. 끝자리가 사공이일인데요.
네.
이 번호가 대통령 차명폰으로 추정되는 거랍니다. 그래서 이 번호를 특검이 시다, 시간대별로 기지국 분석을 했었는데요. 대통령 순방 동선 등과 일치한다라고 합니다.
네.
발신지는 평상시 대부분 청와대 경내로 찍혔는데요. 대통령의 일정이 있어서 움직이면 그에 따라 동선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네. 이게 이제 대통령으로 특정할 수 있는 이유가 우선 이 끝번호를 장시호 씨가 특정해 주었고, 그리고 청와대 경내에서 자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네.
그렇죠?
예, 계속 있을 수도 없죠, 사실.
네.
그 번호가.
그리고 이제 경내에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치더라도 거기서 숙식을 하는 사람의 폰으로 특정하려고 해도 해외 순방을 가는데도 따라간단 말이죠. 네. 번호도 맞고 위치도 맞고 그리고 해외 순방이라는 특수한 일정도 맞고 뭐 다 맞는 거죠. 네. 그리고 그렇게 해서 비교를 해봤더니 하루에 평균 세 통화 정도. 네.
네, 그렇죠. 육 개월 동안 오백칠십여 차례입니다.
네. 최순실 씨와만 따져서 어, 하루에 평균 세 통화를 했고, 네. 그리고 도피 행각을 벌일 때도 계속 통화를 했고,
네, 독일에서요.
그리고 보면 해외 로밍도 있다고 해요. 네. 그 폰을 들고 다닌 거죠. 계속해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금을 누가 냈냐, 이거라고 봅니다. 저는. 여기까지 따져봐야 된다고 보는데,
네네.
요금이 꽤 나왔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명의는 우선 윤전추 행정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명의는 윤전추 행정관인데 또 그 폰을 한 번만, 그러니까 그 폰 한 번을 사용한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한 번에 만들었다가 대량으로 한 번에 폐기하고 이런 식으로 하나를 한 것도 아닌 거죠.
네네.
아, 이거는 정말 이게 상상이 안 가는 일이에요. 네. <laughs> 국정 운영을 왜 다 폰으로 하는 것인지. 청와대가 그리고 그 행정관의 친구, 예, 군대 후배라고 하죠. 예.
네.
어, 청와대 행정관의 지인을 통해 가지고 폰을 이렇게 대량으로 주기적으로 육 개월 동안 것만 밝혀졌을 뿐인 거죠.
네, 이영선 행정관 군대 후임의 대리점에서 다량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 주기적으로 한 번에 만들고 한 번에 폐기했다고 하니까요. 요금을 누가 냈냐 이거 밝혀줘야 된다고 봅니다. 요금을 누가 냈냐. 이것도 뇌물 아닌가요?
만약에 최순실 씨 쪽에서 내줬, 내줬다면요.
예.
뇌물죄가 되죠. 대납이니까요.
현금으로 했다니까 요금이 어떻게 정산이 됐는지, 현금으로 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궁금하네. 보통은 우리 계좌에 연결하거나 카드로 하거나 하잖아요.
예, 통신요금은 귀찮아서 통상 그렇게 하죠.
근데 이 경우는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육 개월밖에 하지 않으니까 그럴 수 있겠네요.
어, 어떻게 했을까요? 이것까지 밝혀내면 더 재밌는 뉴스가 될 것 같은데. 일단 번호까지 나왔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관련해서 최순실 씨가요, 대포폰을 애용했지만 독일 도피 중에는 또 보이스톡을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언론과 당국의 수배를 쫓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라는 식의 경향신문 보도입니다.
에, 제가 알기로는 이게 보이스톡이 기술적으로 보완이 안 돼요. 네. 아이티 전문가는 주변에 없었나 봐요. <laughs> 네. 여하간 이 통화를 잡히지 않기 위해서 무지 노력을 했다는 거죠. 네. 무지 노력을 했고, 차명폰은 그중에 일부인 것이고, 어, 보이스톡도 사용을 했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통화는 하지 않으려고 했다는 거죠. 알려진 번호로는.
네네.
결코. 그러니까 범죄 집단을 떠올리는 겁니다. 그런 경우가 어딨어요. 회사에서도 그렇게 안 해요. 그런, 저는 이런 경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회사 사장이 항상 직원들과 대포폰으로만 통화한다. 주기적으로. <laughs> 그런 회사도 없습니다. 회사도 없는 일이고, 무슨 어떤 정부 부처는 항상 그 부처는 항상 대포폰으로 회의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하물며 청와대에서 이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했다는 건 자기들이 하는 일이 이게 이상한 일이라는 걸 <laughs> 알았던 거죠. 너무나 자명하게도. 왜냐면 이게 보안폰이 있거든요, 따로.
네, 그렇죠. 지급을 합니다. 청와대에서.
네.
물론 최순실 씨한테는 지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들키지 않아야, 말아야 하는 일이라는 걸, 예, 들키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죠.
예.
너무나 자명하게도. 그런데 국정운영만 했다고 하니까 믿, 믿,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이 대포폰 만약에 취임 이후부터 계속 다 추적해낼 수 있다면 어마어마한 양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청문회 때도요, 차은택 씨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대포폰 전해받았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최순실 씨한테요. 뿐만 아니라 최순실 씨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다 하나씩 가지고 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 것만 보더라도요, 실물이 없어서 그렇지 번호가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요. 같은 시간대만 하더라도 막 열 개씩 휴대폰에서 나오고 그랬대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본인도 헷갈리니까 거기 뭐 스티커 하나 뭘 붙여놨다면서요.
네. 예, 반창고 붙여놓은 건 실제로 제가 봤습니다. 워낙 개수가 많다 보니까요.
쓰다가 버린 것 중에 일부를 확보하신 거죠. 네, 세상에서.
예, 예.
네, 반창고가 붙어 있다고 합니다. 무슨 반창고예요?
예, 그때 뽀로로 반창고였습니다.
포로로 반창고.
꽤 귀여운, 예.
아, 그래서 이제 뽀로로 그림에 따라서 구분을 하는군요. 이 사람은,
뭐 집에 반창고가 다양한 종류가 있지 않다 보니까 그 당시에 뽀로로 반창고가 잘 나갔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그걸 붙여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뽀로로 캐릭터 여러 개예요?
그건 저도 잘. <laughs>
그 세 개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폰을 확보해서 보면 겨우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이나 세 사람 많아봐야 그 폰으로는 그 사람들하고만 통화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특정인의 번호만 넣어주고요. 상대방도 아마 대포폰 번호이기 때문에요. 기억을 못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력을 해서 그렇게 전해주는 거죠. 이 폰으로는 이것만 해라.
음, 서로. 제가 보기에는 말이죠. 이거는 그 조직범죄 아니면 간첩이에요. <laughs> 그거 외에는 이런 식의 조직적이고 주기적이고 대량의 대포폰을 사용하는 케이스는 있을 수가 없는데 그걸 대통령이 사용했다고 하니까 이게 황당한 거죠. 이런 뉴스에는 왜 청와대 응답이 없답니까? 처음에 대포폰 얘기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절대 번호는 알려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전면 부인했다가 요즘 너무 구체적이니까 대답이 없습니다. 자, 예.
그리고 홍보 라인에서 실제로 몰랐을 수도 있을 거란 생각도 들긴 듭니다.
어, 어떤 선까지만 알고 그 아래로는 몰랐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정말 없다고 그 당시 <laughs> 생각했을 수도 있지 않나라는.
예. 지금은 이제 물어봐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쓰셨어요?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 아무도 안 물어보나 봅니다. 네.
예, 정호성 전 비서관 같은 경우에도요, 헌법재판소에 나와서 대통령이 썼다라는 거 증언했거든요.
예, 다 입이 다 안 맞춰진 거죠. 어떤 부분은 디테일까지.